저희가 지금 도징징 씨 대신 여기 살려고 하는데 포장이사를 할 걸 그랬어.
찬성!
아, 여기 여자 옷이 걸려.
우와.
더블비와의 즐거운 방송 시작!
임선양 씨의 새 집을 소개합니다.
오.
띵동.
어, 어서오세요. 레이디액션의 미녀 임선양의 새 집입니다.
와.
얼마짜린지 알아, 여기가? <laughs> 저기 저기 내 초상화. 내 리즈 때. <laughs> 저희가 원래 그 더블비 하우스의 도징징 컴퍼니, 어, 도징징 방을 빼앗아가지고 입수를 했었는데 그분이 강화도 바닷가에서 노숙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불쌍해서 다시 방을 뺐어요.
저희가 종종 강화도에 놀러가서 선배들 괴롭히는 영상도 많이 찍고 할 테니까 너무 서운해하지는 말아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사는 본집에
저는 이 새 집에 홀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야.
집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죠.
아, 그럴까요? 지금 계신 이곳은 거실입니다. 여기서 검은 그림자 하면은 어!
<laughs>
전세값 내야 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사랑하는 제가, 제이의 이동진인 제가 <laughs> 영화를 보는 육십오 인치 티비.
진짜 크다.
네 몸처럼?
예?
<laughs> 이곳은 제 비밀스러운 침실인데, 어, 오빠 숨으라니까.
어.
뭐? <laughs> 침실을 소개합니다.
와!
들어가 있으라고 했잖아. 저는 여기서 이렇게 자고요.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 제가 이걸 켜고 이제 침대에서 독서를 하곤 한답니다.
잉?
어, 그 다음은 짜라짜라짜. 여기 이제 제 드레스룸이고요. 구찌 협찬 받은 거, 스타일러.
<laughs> 협찬 맞아요?
이것도 옷걸이고.
음.
근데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충분한데? 네가 뭐 더 옷 사줄 거야?
그게 아니라요. 잠시만요.
옷장 사왔어요?
오.
이 짐을 넣기엔 좀 좁지 않나?
아, 뭐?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예, 잡아줘!
꺼져봐! 아, 아 이걸 왜 가져와, 네 짐을?
아니, 같이 살자고요.
아니, 뭐 집 소개 영상이라며.
아니, 우리가 맨날 같이 살다시피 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따로 살아? 난 너가 맨날 맨날 보고 싶은데.
나 비즈니스야, 우리 착각하지 마. 우리 그냥 사, 공동 사업자야, 슬기야. 아, 꺼져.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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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 내산이야, 여기! 주거침입으로 신고한다, 너네 둘 다.
어, 그럼 난 전입신고할게.
뭐야, 이게. 와, 이게 이게 뭐야?
안 돼!
아야, 꺼지라고.
여기 이제 우리 집이야. 대문에도 써져 있어.
뭔 대문? 설마 대문에 낙서하고 이런 거 아니지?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얘. 뭐? 뭐야? 뭐야? 와, 이걸 제작했어? 와, 진짜 할 일도 없고.
임선양 그리고 임슬기.
와, 이게.
야. 돼요 그게?
와, 이걸 제작해?
임선양? 그거 볼래?
뭔 소리야? 뭔 벌레, 새 집인데.
기생충.
아!
아 뭐야, 아 진짜.
아이고 이제 화장 돌려.
아 미친년들아. 아, 야, 야, 아!
우와.
어디 원컴 화장품에서 꿀컴 화장대 넣어!
와.
아 진짜, 아, 뭐 옷을 왜 넣어?
또 걸고. 야, 이거 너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이거 같이 입자.
아 무슨 구찌 이런 옷 가져온 것도 아니고 이 보, 옷에 같이 입다고 해서 내가 지금 살겠냐? 이것도 같이 쓰는 거냐?
어, 이거 여기다가 걸어볼게.
아 씨발 민규 선배 저 죄송해요. 나 선배만 알겠어. 아 좀 꺼지라고. 아 뭐야 그거는.
어디가 좋을까?
뭐야 저.
아 뭐야 그게 또. 아 흉측해.
여기다가. 좋아.
뭔데 이게?
이건 가족 사진입니다.
가족 사진 깨졌네요? 우리는 깨질 거야.
안 돼.
아니 왜 사진도 있다고 그랬어?
이거는 제가 당신한테 얹혀 살겠다는 뜻이에요.
아 진짜 뭐야 이게.
이거는
아 가방을 언제 들고 왔어 또. 이건 뭐야?
또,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아!
우와.
아, 이거 떡 돌려야지. 이사 왔으니까.
왜 지면서만. 아 이거 누구한테 줘? 아, 아 제발 나 옆집 가지 마.
아, 이거 아유.
아 뭐하냐? 아, 일 층에 아무도 안 사는데?
아니, 너가 네가 제일 자주 만나는 주민한테 이걸 선물 드리려고.
아니 왜 나간 거야?
인사드려야지.
누가
편의점을 왜 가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에?
안녕하세요. 저희 요 앞에 이사 왔는데 떡 좀 주시라고. 저희 자주 올게요.
감사합니다.
빨리 인사해.
아, 귀엽네.
저희 이제 앞으로 좀 자주 올 건데 좀 깎아. <laughs> 아니, 저희 이웃이니까.
아, 야, 얘가 담배를 자주 살 거야.
안 돼요. 아, 그러면 이거 다시 가져갈게요.
아 죄송해요.
주스라도 하나 먹을래요?
아, 어?
천사셔.
이런 게 이웃 간의 정이죠. 이모 감사해요.
또.
엄마.
근데 너 편의점에서 깎아줘 미쳤나봐.
이웃사촌이랑 이렇게 잘 지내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 근데 네 이웃 사촌은 아니라고요. 야, 니 진짜 콘텐츠만 찍고 가라. 아 짐 빼라고 그래. 아, 월세를 내든가 뭐 돈도 하나도 안 내고.
아, 아 그러면 세만 내면 되는 거지?
어, 세 내가 얼마 낼 건데.
아, 날아라 새들아
아.
새 낼게. 아니 낸다는데 왜 안 받아? 새 줄게.
아 진짜 제발.
아니 새 진짜 안 받아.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아, 진짜 죄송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뭔 상황이야.
슬기야 들어가라.
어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귀엽긴 해.
다음 달 세 낼 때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월세가 아니라 전세로.
슬기야 다음 달에 또 보자.
아 제가 뭐? 아! 아, 야 뭐야 이거!
뒤에도 새똥이 있어서 조심.
아! 진짜 할 거 다 했잖아. 더, 이 새보다 더한 게 있어?
나 좀 힘들다 얘 좀.
아, 그러니까 힘들면 가라고.
이제 아 이제 룸메이트 우리 같이 사는 거 맞지?
제발 좀 가라고. 니 잘 곳도 없어.
어, 침대 있잖아.
내 침대? 아니, 야, 내 흰 침대 너 까매져 까매져. 제발 꺼지라고.
아, 내 침대가 있어요.
아, 뭔? 아, 이상한 거 가져오지 마! 제발 그 문을 열지 말아줘.
아 진짜로 침대. 아.
그 문을 열지 마. 진짜 뭐? 뭐야 이거는? 에? 아, 뭔데? 뭐 미니 냉장고야 뭐야? 여기 존나 큰 새 들어있는 거 아니지? 이게 뭔데?
이것은 매트리스입니다.
에?
응?
니가 진짜 아담한 줄 알았는데 너 이 정도 아니야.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 뭐
언박싱!
오.
뭐야?
오.
매트리스 이게? 이불 아니야 그냥?
오.
아니 뭐야 이거?
그냥 빼기만 하면 돼.
아니 왜 도와줘? 나 왜 도와줘?
예!
오.
에? 매트리스라고 이게? 아니야 이거는 뭐 키친타올 이거 집들이 선물 아니야? <laughs> 롤러 아니야 롤러?
<laughs> 자,
아니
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지.
오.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바로 지누스 매트리스만의 압축 포장!
뭐 광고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큰 매트리스가 이렇게 작은 상자에서 압축 포장되어서 택배로 받을 수 있고요.
에이.
그리고 기사님이 없이도 혼자 쉽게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아니 뭐 갑자기 광고야 근데 뭐야 이거?
네가 이 집에 어? 이렇게 광고도 받고 열심히 해서 들어올 수 있었던 거 아니야.
아 그건 맞지 지누스 매트리스! 아니 아니야 그래도 여기 앉아 앉아서 어. 어, 야. 아 진짜 좋긴 한데.
아, 여기 사는 거 좋, 좋다고?
아, 뭔 소리야 나가라고. 제발 나가주세요. 나도 이제 이거 그만할 테니까 너도 그만해.
어.
아 이거 좋긴 해.
아니.
아 근데 꺼져. 그 이것만 두고 꺼져.
<laughs>
아 잠깐만 근데 내 친구가 또 이렇게까지 하고 좋은 매트리스까지 가져왔는데 방 하나 줘야지 그냥.
어? 진짜?
여기 살면 내가 월세도 안 받을게.
짜라라라.
에이.
날씨가 좋긴 한데 이건 좀 그렇지.
아, 저, 야, 밤 되면은 여기 룸메이트도 생겨. 모기.
에이씨, 나 모기 잘 물린단 말이야.
아, 나
못 나가요, 이거 못 나가.
진짜.
예!
아, 몰라.
우리 선양이가 마음이 약해서 결국엔 제가 여기서 살게 됐어요. <laughs>
아, 야, 씨. 아니, 광고만 하고 가는 거 아니었어?
우리 이제 사이좋게 잘 살아보자. 내 영원한 룸메이트야.
와, 나 새 때보다 더 놀랐어. 여기서 진짜 잤다니까? 야, 일어나. 꺼지라고, 야. 면상 진짜 패고 싶다.
응.
꺼져, 진짜. 나 오늘 진짜 집에서 혼자 쉴 거야.
음, 잘 잤다. 이 지누스 매트리스에서 자다 보니까 너무 편안해서 너무 잘 잤다.
예? 아니, 일어나자마자?
음.
너 광고비 나보다 더 받았지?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해?
그리고 이게 진짜로 매트리스가 너무 푹신해도 허리가 아픈데 이 지누스 매트리스는 적당히 푹신해서 허리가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좋아. 아, 그리고 이게 엠보싱이거든, 커버가. 그래서 너무 부드러워.
아, 그쵸, 그쵸.
어, 부드러워.
아니, 그 알겠는데 이걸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너무 웃기다.
어, 어. 게다가 이게 또 메모리 폼 매트리스여가지고 쉽게 꺼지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친구야, 우리 오래오래 같이 살자.
아니, 메모리 폼은 안 꺼져도 너는 좀 꺼졌으면 좋겠는데!
아니, 아니, 같이 자자. 같이 자자.